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병원 메인 수술이죠. 거상이에요. 거상술. 유방 거상술. 그러니까 유방이 처질 수밖에 없어요. 나이, 일단 첫 번째로 아기를 낳으면 이렇게 임신을 겪으면은 가슴이 그 바람 빠진 풍선이 되니까 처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거기다가 수유를 또 많이 하신다 그러면 당연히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그러니까 뭐 그냥 알이 빠져버리죠. 그리고 그게 아니다 할지라도 나이가 들면은 유방이 좀 처질 수밖에 없어요. 40대로 들어서면 처질 수밖에 없죠. 대신에 또 그 20대 초반도 우리가 사실 1kg, 2kg 빼기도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20대 초반에 오셔가지고 15kg 뺐다, 20kg 뺐다, 30kg 뺐다 그런 분도 되게 많으세요. 저도 되게 놀랐어요. 근데 그러면 아무리 21살, 22살이라도 가슴이 처져요. 처질 수밖에 없어요. 뭐 살이 이렇게 쪘다가 빠지면 당연히 처지죠. 근데 이제 오늘 이 설명드릴 분은 그 85의 B컵 정도. C컵은 조금 풍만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B컵은 예쁘긴 한데 이게 크진 않네, 뭐 이런 거거든요. 뭐 그때그때 다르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약간 축소도 해주면서 보형물도 넣었어요. 그러니까 체형을 봐서 그런 걸 결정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다 보형물만 넣지도 않고요. 무조건적으로 다 축소만 하지도 않습니다. 때로는 약간 축소하면서 보형물을 넣기도 하고, 근데 보형물의 위치가 위에가 여러분들은 이제 위에가 꺼졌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는 결국 볼륨이 부족하고 부족한 볼륨이 다 아래가 있어서 그래요. 근데 아무리 끌어올려도 위에가 잘 채워지지가 않는 수가 있어요. 그런 때는 저희는 이제 대부분의 병원들은 거상을 하려면 막 400cc, 500cc 굉장히 큰 보형물을 넣습니다. 거상 효과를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 그냥 확대를 하면, 가슴 확대를 하는 거라면 이게 325거든요. 보통 이런 거 안팎을 많이 넣어요. 근데 저희는 거상을 할 때는 125, 제일 작은 거, 뭐 150, 요 정도를 많이 넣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아래쪽에서 받쳐줘요. 받쳐주면 그럼 유선 조직이 위에 걸터 앉아요. 마치 의자에 걸터 앉듯이 유선 조직이 위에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나중에 수술 끝난 다음에 보면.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유선 조직이 쉬고 있어요. 편안한 휴식을 하고 있죠. 만약에 커다란 보형물을 넣는다 그러면은 합쳐지니까 그냥 다시 떨어져요. 그래서 저희가 조그만 보형물을 넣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더 처지지 말라고 이제 밑에서 받쳐주는 효과도 있어요. 큰 가슴을 원하시는 분들은 물론 크게도 넣어드려요. 이제 모자이크 했지만 어쨌든 유방이 축 처져 있으시죠. 끌어올리면 볼륨이 좀 늘어나긴 하지만 다 모아주니까, 모혈압 꿈정산을 해주니까 좀 커지는 듯한 느낌은 들지만 실제로는 좀 한계는 있어요. 그런 때는 이제 조그만 보형물을 넣어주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죠 뭐. 그래서 이분은 보형물을 넣었고요.
수술하기 전에 수술 전 검사가 되게 중요합니다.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이제 초음파도 봐보는 거죠. 그래서 유선 조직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 미리 계획을 짜고 들어가는 거예요. 수술 중에도 또 체크를 하지만 유방 조직을 약간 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리를 만들어 주려고 유방 조직을 조금 떼내기도 해요. 거상할 위치를 좀 만들려고. 그래서 조금 미니 축소라고 부르는데 저희는 미니 축소를 좀 한 다음에 거상을 좀 해주는 거죠. 결국은 볼륨이 좀 부족하니까 모자이크 있지만 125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수입되는 것 중에 제일 작아요. 이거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렇게 작은 걸 누구 코에 붙이냐 다 그러는데요. 근데 저희는 이런 걸 넣으면 유방이 이제 돌출이 돼요. 뻥긋해지죠. 요게 좋아요. 그러니까 유두만 올라갔네? <laughs> 이런 볼륨이 적으면 결국 그런 거고, 저런 거라도 하나 넣으면 넣고 안 넣고가 굉장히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밀어내려는 효과지 위로 미는 효과는 별로 없어요. 그 위로 밀어내는 건 자기 살을 밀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선 조직이 위에 걸터 앉는 거죠. 그런 효과가 있긴 하네요, 진짜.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